못 씻죠. 네, 그냥 싸고 오라는 것입니다. 그냥 싸고 오라고. 네, 싸고 그냥 오, 와서 이제 그 깨끗한 손으로 키보드 마우스를 만지면서 또 그 손으로 얼굴도 긁으면서 또 그 손으로 네, 또 이제 뭐 이러쿵 저러쿵 또 하면서 네, 많아요. 네, 많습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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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네, 가시죠.
아유, 누가 오줌을 싸고 손을 씻어요.
네? 뭐라고요? 뭐라고요, 여러분들? 뭐라고요?
아, 저 사람이 일 분이면 손을 씻지 못하냐고 하는데 남자들은 원래 오줌 싸고 손 안 씻어요.
네. 어, 에? 오줌 싸고 안 씻는다고요?
그게 상남자죠.
현재 여러분들은요, 오줌 싸개와 함께합니다.
오줌을 싸고 손을 씻는다는 거는 남자로서 있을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그건 여자들, 여자들이나 한 겁니다.
어, 그럼 남자는 그럼 더러워도 된다는 말입니까, 그러면?
아, 남자는 건강하기 때문에 그런 걸 안 죽습니다.
아, 건강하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까지 한 번도 그러면 이제 뭐 소변, 대변을 보고서 손을 씻, 씻은 적이 한 번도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아, 대신 똥은 제외.
아, unbelievable.
Oh, unbelievable.
You know what?
아, 야.
어,
No more helicopters. I'm just saying that now. I'm good.
아싸비오.
That pilot just changed.
어.
아싸비오.
One minute he was flying us to
자, 이쪽 캔슬. 자, 지금 시청자분이 지금, 네, 깨끗하대요, 지금. 존다님 보고.
어, 더럽, 더럽다는데요? 아유, 사람이 살면서 일하면서 더러울 수도 있는 거고. 뭐, 손 한 번 안 씻는다고 뭐, 죽, 죽진 않잖아요.
할게요. 네, 죽진 않지만, 올, 이렇게 병균 같은 걸로 옮길 수가 있죠.
아이. 뭐야, 뭐야, 뭐야.
자, 빨리 안 하면 거기 막 스모크 끌려간다, 거기.
어, 살리러 가요, 살리러 가요.
자, 우리 썬데이씨님은요, 잠깐 아까부터 자꾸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아싸비오.
어, 후라이팬이다.
아싸비오.
내가 이 양, 이 양반을 살려, 이 양반을 꼭 필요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 일본어님은요?
아이, 저 쿨, 쿨피스님, 쿨피스님.
네, 그러니까 일본어님은요?
아, 저 사람은 일단 그, 대단한 어그로꾼? 저희가 잡몹을 잡을 필요가 없는 일이 많이, 많죠.
할게요.
아, 님 정말 착하시다고요.
자, 여기 뭐, 야, 여기 뭐, 소생기가 두 개나 있는데, 어, 이 정도면 뭐, 네, 죽어도 상관없겠네요. 자, 누르고 오세요.
어디, 어디서 막고, 어디서?
여기서.
아, 오케이. 그리고, 어, 저 사람 저기 있는데.
여기 파이프 하나 또 있어요, 이거. 와, 이러면은 뭐, 쉽거든요, 이러면. 투척 아이템이 이렇게 많이 나오면은, 뭐, 게임 지나기 정말 수월, 아우, 백업을 안 해주셨어요. 깔끔하게 일본님께서, 야진마 같은.
어, 뭐야? 뭐야? 죽으면 안 됩니다.
자, 앞에서 화면 까시고, 앞에다! 빨리 들어와요, 빨리!
죽으면 안 됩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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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예.
네, 야동 보는 줄 알았어요. 자, 쿨피트님 그, 네, 화면 대기하세요. 화면 저 앞에 화면 꺼지면 화면 좀 던져주세요.
자, 이 양반 치료 한번 해주고.
자, 어디서 쿨피트님 이불 아니야? 아, 아, 약 있구나. 자, 그 다음에 일본어님 파이프 대기합니다. 자, 일본어님 파이프 대기. 자, 원, 자, 투, 쓰리! 던져요! 일본어님.
어, 예. 아, 침, 침 없구나.
자, 올 때가 됐는데, 이렇게 오래 걸리나?
다음 거 제가 던지겠습니다.
자, 쪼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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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헌터까지. 헌터까지. 여기서 파이프 세 개까지 던질 필요는 없는데.
아이, 괜찮습니다. 어, 예.
헌터.
헌터. 안 물리시겠지. 어, 근데 피가, 피가 왜 그래요?
아, 일본어님이 저 쌌어요, 지금.
어, 제발, 제발, 제발. 하나님, 제발. 어, 예.
자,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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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자, 얼른 타요, 얼른 타요. 저 갈게요. 따라갈게요. 아, 이거 정말 깨야 되는데, 이거. 저희가 지금 이거 매치가 이거 지금 세 번째인가요?
아, 말라리아.
두 번째인가요? 세 번째죠, 지금?
세 번째. 첫 번째, 뭐야. 죽음의 센터. 두, 두 번째, 암흑축제. 세 번째 말라리아.
무자비는 쉬우니까, 무자비는 제일 마지막에 체력이 저희가 이제 딸리니까 제일 마지막에 하죠, 무자비는. 제일 쉬우니까.
다음 판, 다음 판 충돌 코스 가요, 충돌 코스.
충돌 코스요? 어려운 맵 위주로 할까요? 이거, 어려운 거, 가장 어려운 거는 장대비랑 이제 그거 교차로죠.
어려운 걸 먼저 빨리 깨고. 아, 장대비 너무 쉽죠.
장대비가 쉽다고요? 아까 전에 암흑축제도 그 이 분 만에 누우신 분이?
아, it's rain. 아, it's raining man. 아, 그거 좋아요.
할게요. 자, 선생님 두 개. 자, 만약에 그 탱크 나올 경우에는 그냥 무시대로 가겠습니다. 자, 오늘 상당히 이천만 번 하신 그 존나님의 그 캐리를 보여주고 있어요.
어, 예.
파이브, 원, 투, 쓰리! 어, 이 우에 오. 발음 연습하면은 발음이 좋아져요. 자, 발카만 짜주 견적 있고요. 자, 이 파이프 하나 또 있고.
어, 파이프. 어, 예.
아이템이 은근히 많이 나온다. 잘 나온다, 아이템.
원래 인생은 my way이기 때문에.
아, 인생은 my way예요?
예.
어.
어, 뭐야, 도쿄 어디 갔어?
빠데 one, two, go! 빠데 한 번 더, one, two, go! 와, 아이템 진짜 많이 나온다. 왜 그런 거지? 왜 이렇게 아이템 많이 나오지?
뭐 이상한 거 썼어요?
아니요?
왜 많이 나오지?
원래 레포데 판정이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이게 레포데 시간이죠. 레포데 한 시간. 레포데 한 시간에 비례해서 이게 난이도가 어려워져, 약간. 근데 이제 일본님이 별로 안 했기 때문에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아, 아, 그런 시스템도 있었어요?
네, 몰랐어요?
오,
원래 그래요, 레포데가.
최첨단 게임이었구나. 오, 예. 오,
다음 챕터 가시죠. 자, 저는 이제 다음 챕터도 계속 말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말을 좀 아끼겠습니다, 여러분들. 말을 많이 해버리면 목이 쉬어버려. 일본님이, 네, 키 세 개 먹으세요.
뭐, 뭐가요?
어, 죽었구나. 아, 아니에요.
아,
이제 우리 썬데시님께서, 어, 이제 썬데시님 가만히 계시네요, 이제. 썬데시님. 원래 아까부터 계속, 한 개씩 계속 쏘시던 분이 이제는, 이제는 뭐 이제 손이 아프시나봐요, 이제.
가만히,
체력이 딸리시나, 예, 딸리신 건가, 이제? 자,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질착과 up 한 번씩 눌러주세요.
여기서 중요한데, 여기서 얼마나 빨리 뚫느냐, 안 뚫느냐.
현재, 출발! 가시죠! 자, 썬데시는 또, 아, 초콜릿 일곱 개를! 감사합니다. 하지만 초콜릿은 목표치가 없어요. 자, 제가 집 할게요, 제가 집. 자, 집, one, two, go!
오, 예.
집이 가장 좋은 무기죠, 스캠할 수, 스캠할 때는. 좀비를 모아주니까.
난 야라미 불방이야, 클로커. 헌터도 같이.
헌터 대기, 헌터 대기, 헌터 대기, 헌터 대기, 헌터 대기, 헌터 대기, 헌터.
어, 야.
자, 위치까지 있어, 그리고, 여기 위치!
어, 뭐야.
잡았고요. 자, 갑시다. 여기 설마 스테 있나? 파이프 있고, 스테 one, two, go!
오, 야.
자, 말을 아껴야 돼, 말을. 말 계속하면. 자, 빨리 one, two, go! 어, 저 아이템 진짜 많이 나온다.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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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눌렀어요. 그냥 스테 먹고 뛸게요, 그냥. 스테 먹고 뛰어, 그냥. 자, 스테 먹고 one, two, go!
칩,
자, 칩, 칩, 빨, 칩, 빨, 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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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칩.
오케이.
칩, 빨, 칩을 까라고, 칩을!
자, 이렇게 해서 가면 돼요. 충분히 갑니다, 이제. 자, 근데 시청자분들 좀 말 좀 해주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시청자분들 지금 많이들 보고 있는데 아무 말 한마디도 안 해, 지금.
선다시님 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
이분들 렉 걸렸나?
님이 별풍선 삼만 개를 선물했습니다.
아, 삼만 개를. 별풍선이 아닌 글자로만 삼만 개를. 아유, 감사합니다.
아싸비오.
자, 스텝 원, 투, go! 아, 진짜 많이 나온다, 아이템. 와, 여기 또 있어, 아이템.
아싸비오.
와, 또 있어.
어, 아이템 왜 이렇게 많지?
스텝, go!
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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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
탱 있다고요? 아, 이건 뭐, 그냥 간단해, 그냥.
어, 피하신 것 같은데.
우차. 그치. 앞에 특종만 안 되면.
어이, 왜 나한테 와, 얘.
끝! 다음 챕터 가시죠.
아, 왜 나한테 와, 얘.
아싸비오.
<laughs>
자, 존나님 제일 빨리 죽으셨고요. 그 다음에 일본어님 누구 계시는데, 일본어님 과연?
게임을 빨리 끼, 깨기 위해
끝. 다음 챕터. 아, 충분히 잘하고 있어요. 좋네요.
제가 했기 때문에 빨리 깹니다. 칠백이십이나 나오네.
자, 여러분들 절차가 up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어, 안 눌렀네?
안 눌렀다고요?
아, 눌렀어요.
아, 괜찮아요. 저한테 풀랩 당하시면 돼요.
어? 아, 눌렀었구나.
말 돌리시는 거 보고. 자, 갑시다. 자, 저희 빨리 가, 스캠.
아, 저 눌렀어요, 아까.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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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피시 하나 가지고. 아, 일단 거기 다 그래가지고 킬 욕심이 많구만.
어, 뭐야.
아싸비오.
있고요. 자, 탱크 경우에 그냥 무시될게요. 그냥 탱크. 탱크라면 그냥 무시, 무시할게요. 어차피 여기서 달리는 맵이기 때문에 탱크 상대 안 해도 돼요. 예. 쭉 가면 되죠. 자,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이쪽으로. 앞자조 대기. 앞자죠. 좋았어.
아, 불려라, 불려라. 아, 아, 어디 갔지?
자, 스텝 원, 투, go!
아싸비오.
어이, 키시는데 먹을 수가 없네.
뭐야, 여기 어디지?
어디로 가시는 거예요?
눌렀어요.
오, 예.
자, 빨리 오셔야 돼요, 지금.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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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아하, 설마.
자, 설마, 에이, 설마, 설마 저거 내가 꼈겠어? 설마, 에이, 설마. 그치. 자, 스텝 원, 투, go! 쪼키 앞에 쪽, 앞쪽, 앞쪽, 앞쪽. 그쵸, 쌩까고요. 오! 오! 탱커 뭐야?
오, 퍼킹.
아, 존나네 또 누우시고요. 이천만 번 한 실력이 정말 스펙타클 화끈하시네요. 다음 챕터 가시죠.
아, 예.
키트을 안 먹어도 되겠다. 뭐 키트이 남아 도네, 키트이 남아 돌아. 문제 없습니다. 자, 제가 좀비한테 죽는 것보다 저한테 죽으시는 걸 선호하기 때문에 죽여드릴게요. 완벽하죠? 다음 챕터.
어우, 완벽합니다.
일본어님도 깼는데 왜 <laughs> 우리 존남님이 누우시네요. 왜?
아, 저 항상 그 세이프 룸 안 들어가요. 귀찮아서.
아, 안 들어가요? 네.
문 여는 것도 귀찮은, 귀찮기 때문에.
아, 멋진 별명이십니다.
<coughs>
자, 이제 슬슬 마지막 챕터죠. 여기입니다. 말라리아.
어, 벌써 아홉 시네.
자, 다시 갈게요.
어, 벌써, 벌써 다, 벌써 다 챕터예요? 아, 엄청 빠르다.
왜 딴 말하고 있어요? <laughs> 가겠습니다. 자, 이걸 충분히 깨려면 여러분들은 단 하나의 마음만 먹으시면 돼요. 자, 그 아까 제가 그 탱크 후반부, 그리고 아까 전에 말, 말라리아를 분명히 그 발로 깬다고 하신 우리 그 존나 못하니다님. 역시 클래스가 장난이 아니시네요.
왜냐하면은 발로 하면은 멀티태스킹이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그런 거예요? 발로 멀티태스킹 아니면 안 돼요, 이게?
당연하죠.
그 이번에 손으로 하세요, 손으로.
아, 알겠습니다.
네.
아, 뒤에서 뭔가 계속 따라오는데 버리고 가겠습니다.
제 생각에 말인데, 이건 정말 제 주관적인 생각인데 말이죠. 썬데이씨님이 이걸 딱 깨잖아요. 그러면 수고했다면서 딱 삼천 개를 딱 줄 것 같아. 제가 봤을 땐. 아, 근데 또, 근데 또, 뭐야, 총 또 여기 있네. 총 여기 있습니다. 다 샷건 말고 그거 들어야 돼요. 샷건 들지 마세요. Shotgun no no. 자.
오, 뭐야?
오.
아, 뭐야. 자, 빨리 올라가요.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말판 따야겠다.
잠깐만요. 손지 말아요.
하죠.
잠깐만 까겠다. 자, 말라리아. 과연 이분들은 한 번에 깰 수 있을 것인가요? 그것이 중요합니다. 뭐 초반이야 뭐 그렇게 어렵, 어렵지 않으니까 괜찮네요 뭐. 자, 견제.
아, 이분은 그냥 딱 총을 들고 있게.
자, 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캔슬. 그래도 뭐 일본어님이 그래도 아까보다는 좀 플레이를 좀 더 좀 진부하게 좀 잘 하시는 것 같아. 아까는 아까 아까는 정말 많이 누우셨는데 지금 뭐 잘하시네요 지금은.
아니, 저 사람 뭔가 숨겨진 실력이 있어요. 내가 봤을 때 저랑 비슷한 타입, 뭔가 잠재력이.
그런가요?
아니, 저 같은 경우는 한 게임을 한 이 년 안 해가지고 감을 찾고 있는 건데, 그 사람은 한, 한, 한 오십 년 한 것 같은데.
자, 탱크.
탱크. 스모커.
어디서 이렇게 특점. 쪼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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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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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록. 자, 쪼끼 오른쪽 잡았나요? 나이스. 밖에 나가서 총알 준비하고 오세요.
아싸비오. 아싸비오.
자, 과연 후반부는 어떻게 말할 것인가? 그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아, 걱정 많이 되네요. 걱정이.
아싸비오.
화병 역할이 정말 중요한데 다들 머리를 긁으면서 들어오네. 짜죠?
오우, 데미지 봐. 많이 먹는데?
어, 뭐야, 치료됐어. 뭐야, 치료했어.
네?
아!
뭐라고요?
아, 실수로 치료했어요, 저 사람. 장난치다가. 아! 아이, 뭐야, 뭐야. 아, 치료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아, 왜 kit을 날려, 왜 kit을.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한번 죽여버릴 거야. 아!
자, 앞에 좀 백업 좀 해주세요.
아, 필요 없어, 필요 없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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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s. No, no, thanks. Oh, no, thanks. No, thanks.
<laughs> 자, 견제!
아, 제발, 제발. 아, 할렐루야. 아, fucking 할렐루야. 아, 어, no, no, no.
Fucking 할렐루야.
아,
아, 후반부 어떡하네, 후반부. 큰일났네.
아유, 이 양반 진짜. 아, 아, 너 하면 진짜 죽일 거예요. 진짜 죽일 거예요. 진심이에요, 지금. 진심이에요, 지금.
자, 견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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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헌터 대기.
하느님. 오케이. 어, 도망가야 되겠다. 어, no thanks.
자, 푸마.
No thanks. No thanks.
자, 이제 탱크전인가요, 이제?
아싸비오.
가죠! 시작해봅시다!
둘, 두 개 있으니까. 어, 뭐야. 오.
탱크랑, 물, 탱크랑 웬만하면 붙지 마요! 탱크, 탱크랑 붙지 마요!
오, 야.
탱크랑 붙지 마요! 탱크랑 붙지 마요! 아, 왜 또, 왜 또 나한테 와, 왜?
오.
탱크랑 붙지 마요! 탱크랑 붙지 마! 아, 뭐야! 아, 씨! 아, 설마! 제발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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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할 수 있습니다. 탱크가 나올 때
아, 제발, 제발 집중! 제발 집중! 제발 딴짓거리 no no! 제발!
안 겁니다.
제발 집중! 크게 넓게 돌아요. 그럼 돼요. 자, 빨고 살리면 돼요, 이거는. 자, 과연. 자, 스모커, 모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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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커! 모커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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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커님.
오, 야.
자, 모커님, 모커님, 모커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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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끝났죠? 오케이, nice.
아싸비오.
오, thank you. 오, 야. 그분은 우리의 에이스입니다.
일본님을 살려줄게요.
아싸비오.
갑시다.
자, 빠데 one, two, go! 자, 좋아요. 아직까지 문제 없죠. 왜 주다가 파, 화면을 왜 던지다가? 어,
어, 어, 잘못 갔습니다. 아, 아, 어, 아, 아,
뭐야, 뭐야, 뭐야. 잠깐만, 잠깐만. 아, 제발, 제발, 플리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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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예. 어, 예.
아, 이분들 미치겠네, 정말. 와, 나만 죽이고 한 거 봐. 와, 나만 죽였어.
원래 인생은 my way입니다. 자, 보십시오. 애도로 표합니다. 알아이피 디제이 강쿠라. 제, 저희는.